자, 같은 편 Zerg Terran Protoss. 상대는 토스 랜덤 랜덤. 네. 우리 편은 올랜덤이었는데 이렇게 나왔고요. 저부태 좋아. 어떻게 가야 되려나 이거. 일단 zealot 해야 되겠네. 열두 시가 저거야. 이게 팔인육 맵이거든요? 맵 자체가. 그래서 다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한 시가 됐든, 아, 여섯 시가 됐든, 열두 시가 됐든 다 확인을 해야 되는 맵이기 때문에. Bionic 하시는 것 같아요, 다섯 시님은. 정찰 좀 빨리 갈 걸 그랬나? two gate 짓고 갈 걸 그랬나? 큰 상관은 없겠지. 와, 근데 테란님이 정찰 엄청 빨리 가신다. 상대 열한 시 없나? 없는 건가? 한 시 한번 살펴봐야 되겠다. 토스 한 명, 예. 초이스 하는 사람, Terran. 한 시가 토스인가? 한 시가 토스네. 사 게이트. 잡을 수도 있어요, 이거. 잡았다. 아, 근데 pylon을 한번 너무 늦게 올려가지고. 아, 이거 안 좋은데? 나한테 오나? Zealot 안 온 것 같은데, 나한테? 맞죠?
됐어, 이제 가자. 압박 가자. 열한 시도 토스여가지고 견제 빨리 가야 돼요, 이거. 토스가 두 명이면은 견제 tech 빨리 타야 됩니다. 아, 이건 위험해요. Nexus를 하나 빠르게 피자. Terran한테 한번 압박 가볼까? 오, zealot 숫자가 모자라. 위험한데 나? 하지만 이거만 막는다면은 얘기가 좀 달라지죠. 나왔다. 아, robotics를 근데 안 올렸어. 큰일 났다. 게임이 개판이잖아 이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상대방이 가스가 굉장히 느려요. 네. 그래서 tech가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견제 tech만 잘 가면은 게임 유리합니다.
다크부터 찍어야 되겠다. 다크랑 templar. 이 pylon 방해되니까 네, 파괴시키고 템 견제 업그레이드하고. 다크 나오면 또 어차피 들어오기 힘들죠. 오우씨, 뭐야, 왜 들어와. 나 곧 다크 나와. 그렇게 들어와야 되네. 다크 나왔어요. 맞기만 하자, 어떻게든. 어우, dragoon이 왜 이렇게 많아, 씨. 넥서스 날라가겠다, 이거. <clears throat> 넥서스 날라갔네, 씨. 제발 업그레이드. 아, dragoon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세요? 오케이, 우리 편 저그님이 그래도 이제 터졌어요, 물량이. 원래 속업되고 가는 게 좋긴 한데 가보겠습니다, 한번. Nice all kill. 바로 이 맛, 이 맛 때문에 견제를 하는 거죠. All kill 했을 때 그 느낌, 그 기분 얼마나 좋은데요, 진짜. 마나 업그레이드도 하고. 넥서스가 날라갔기 때문에 넥서스 날라갔을 때는 가장 효율적인 플레이는 견제를 해주는 플레이. 예. 뭐야, 방금 뭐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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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겨가지고 이 pylon 망한 pylon아. 아, 낑기고 난리야, 거기에. 여섯 시 쪽에다가 멀티 하나 먹어놔야 되겠다. 어차피 깨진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잡아. 여섯 시 쪽에 멀티 먹겠습니다. 열한 시 쪽까지 바로 가자. Nice! 사십칠 kill. 근데 지금 이게 마나 업그레이드거든요? Templar. 아, 근데 상대방도 견제 계속 돌아다니네. 아, 큰일이네 이거. 나도 계속 해야지 견제. 여기다 쏘자. 좋아요. 한시 쪽으로 견제 들어가야지. 아, 쏘란 말이야. 어, 쐈다 그래도. 오케이. 한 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네. 돈이 너무 없어. 너무 가난해요. 삼십 kill. 어우, 다행이다. 별로 안 죽었다 이번엔. 셔틀을 뽑았는데 셔틀 뽑을 돈이 없네. 너무 가난해요 진짜. 피드백. 방금 피드백한 거 보셨죠? 좋았어요. 네. Nexus가 많아야 됩니다 무조건. <laughs> 돈, 돈 좀. 아, 잠깐만, 유닛 뽑지 말아봐. 안되겠어. 셔틀이 먼저야 일단. 견제를 해야 되는데 왜 자꾸 유닛을 뽑아. 정신 차리세요. Templar 일곱 시로 가서 시야 확보나 하세요. 와, 근데 계속 견제가네 열한 시가. 부대 정도 미리 해놔야 되겠다. 네, 여섯 시 쪽 가서 파야 되겠어. 여섯 시 쪽에 있는 건 거의 모를 거 아니에요 웬만하면. 그쵸? 아, 얘 진짜 여기 낑기는 거 짜증난다 이거.
셔틀 어딨어? 아, 아직도 낀 게 있네. 템플러만 태워서 가겠습니다. 저기 온다. 이번에 내가 먹을 거야. 마컨 개발이 아직 안 됐구나. 어, 거기로 갔네? 다행이다. 돈이 없어서 캐논 지을 돈도 없네 진짜. 사템플러입니다. 사템플러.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는 거죠. Nice all kill. 완전 all kill. 일곱 시 쪽도 멀티 먹자. 나갔죠? 네. 한 시 분 나가셨고요. 열한 시 분 혼자 남으셨는데 개쓰레기다. <laughs> 빨무에서 멀티 먹는 재미. 네. 이게 진짜 견제가 중요한 거예요. 견제를 계속 먹이니까 상대방 병력을 못 뽑잖아요. 지지. 수고하셨습니다.